안녕하십니까 고객님. 네, 저는 오늘 고객님의 수면질 향상 서비스를 담당하게 된 벤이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우선 수면을 좀 더 잘 취하실 수 있게 해드리기에 앞서서 여러 가지 고객님의 취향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그 자리에서 바로 서비스 들어갈 건데 자리는 편안하신가요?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 몇 가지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객님 혹시 고객님이 느끼시기에 어, 오감 중에 가장 예민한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중에 뭔가 조금 어, 싫은 쪽으로 생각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눈부신 걸 보는 걸 못 견뎌 한다던가, 아니면 소리에 좀 민감하다던가, 아니면 향이 조금 달라지거나 나쁜 향을 맡으면 기분이 확 다운된다거나, 아니면 맛에 조금 더 민감하시다거나, 아니면 뭔가 새로운 감촉 닿는 것도 약간 거부감이 있으시다거나, 그런 걸로 생각해 보셨을 때 전부 다 해당되지 않으시더라도 그 중에 가장 예민하거나 조금 익숙한 걸 더 선호하는 감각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보시면, 청각, 청각이 조금 예민한 것 같으세요? 음. 그러면 어, 시각적으로 반복적인 자극을 이렇게 지금 제가 손을 앞에서 움직이는 것 같은 이런 자극이 왔을 때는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나쁘지 않고. 그러면 촉각적인 면에서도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거부감이 있으시거나 하진 않는 거죠. 어, 물론 당연히 민감한 신체 부위들은 터치가 들어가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희가 말씀드린 터치는 주로 얼굴이나 손 정도로 들어갑니다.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그러면 이제 오늘은 얼굴에 가벼운 터치를 하는 것으로 조금 진행을 해볼 건데요. 가장 어, 접하기 쉬운 단계이기도 하고요. 효과가 좋기도 한데 약간 낯설지 않은 느낌의 자극들이라서 네, 약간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좋은 코스입니다. 어, 보여드리면, 가장 작은 사이즈로 보여드리면 같은 모양이지만 크기가 다른 세 가지의 이런 도구를 사용할 건데요. 이 도구 안에는 약간의 수분감을 줄 수 있는 소재도 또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벼운 터치감으로 무겁지 않거든요. 네, 기분 좋은 터치감을 느끼실 수 있게 해드리는 도구들이에요. 이게 가장 작은 사이즈, 이게 중간 사이즈, 그리고 이게 가장 큰 사이즈. 네, 이게 중간 사이즈랑 큰 사이즈가 크게 달라 보이지 않지만 중간 사이즈랑 큰 사이즈가 이 막대 손잡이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무게감이 조금 달라서 차별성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봉의 끝에 이제 향이 좋은 그리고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는 아로마 오일을 조금 붙여서 따뜻하게 데펴서 해드릴 건데요. 혹시 특별히 좋아하시는 향이나 혹시 싫어하시는 향이나 따로 있으실까요? 음? 너무 인위적인 향은 별로 안 좋아하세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도구 고객님께 맞춰서 잘 준비해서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지금 가장 큰 도구부터 시작할 건데 첫 번째 도구를 따뜻하게 하는데 올려놓고요. 먼저 스킨으로 가볍게 얼굴 닦아드린 다음에 진행을 해드릴게요. 네, 조금 차갑습니다. 네. 네.
아로마 오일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아주 가벼운 오일이라서 뭐 기름기를 얼굴에 좀 많이 남긴다든지 하지 않고요. 이 안에 있는 속재료에 싹 흡수가 되어서 적절한 유수분기만 고객님의 얼굴에 전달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면 얼굴에 살짝 두드려 보겠습니다. 네. 속도를 계속 바꿀 거긴 한데 압력은 이 정도 압력으로 진행할 거거든요. 혹시 아프거나 좀 거슬리거나 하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압이 조금 강해지게 될 때도 제가 한 번 더 체크해서 여쭤볼게요. 잠이 오시면 그대로 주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열을 가한 다음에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도구도 따뜻하게 데펴 놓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드려 드릴 건데 요거는 방금 전 거보다 조금 더 빠르게, 살짝만 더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불편한 데 없으시죠? 네. 네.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도구로 그리고 가장 빠른 속도로 해드릴게요. 자, 편안하게 계시고요. 네. 제가 살짝 얼굴을 잡으면서 할게요.
고객님 잠이 좀 오시나요?
그대로 주무시면 됩니다. 좋은 꿈 꾸시고요, 고객님. 혹시 도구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매도 가능하시니까요. 충분히 주무시고 일어나셨을 때 다시 한번 상담 도와드릴게요. 좋은 꿈 꾸세요, 고객님. 지금까지 수면질 향상 서비스 도우미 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